안녕하세요, 부동산히어로입니다. 오늘은 임대차 삼 법, 집주인실거주, 손해배상 모르면 내가 당한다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마련해봤습니다. 현재 시행 중인 임대차 삼 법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어디이고 실제 실무에서 활용하기에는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면밀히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다면 아낌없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임대차 삼 법이 무엇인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할까요? 이전 법에 비해서 세 가지 의무가 생긴다고 해서 임대차 삼 법이라고 부르는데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임대차 삼 법이 시행되면 일정 기간 이후에는 체결하는 임대차 계약은 관할관청에 계약 내용을 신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임대 내역을 신고하면 확정일자를 받는 효과가 생깁니다. 그리고 직전 임대료가 얼마든지 간에 그 임대료에서 최대 오 퍼센트를 초과해서 인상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오 퍼센트마저도 세입자와 협의를 해서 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입자가 이전에 얼마나 이 집에서 오래 살았던 것과 상관없이 일 회에 한해서 이 년간 추가로 더 살 수 있는 권리가 생깁니다. 임대 내역 신고는 어차피 확정일자 효력이 있으니까 기존대로 확정일자 받는다는 생각으로 신고하면 별 부담이 없고요. 임대료 인상도 결국 이 년 후에는 시장에 형성된 원래 전세가격대로 받을 수 있으니까 조금만 참으면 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결국 이 세 가지 의무 중에서 맨 마지막에 있는 계약갱신 청구권 때문에 우리 모두가 안녕할 수 없는 오늘의 대혼란이 야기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 임대차 삼 법의 크고 작은 파급효과 중에서 특히 문제가 되는 실제 사례를 살펴보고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면밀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례를 읽어보면, 전세 계약 만료 사 개월이 남은 시점에 세입자가 더 살겠다는 통보를 했는데 집주인은 실거주 의사를 밝혔다. 그런데 세입자가 이사를 준비하면서 이 집이 매물로 나온 것을 우연히 알게 되었다. 집주인이 자신이 살겠다고 했다가 실거주 없이 다른 사람에게 집을 매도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일단 원칙은 계약갱신 거절 사유 자체가 허위이기 때문에 임대차법 위반에 해당되는데 과연 손해배상까지 받을 수 있을까요? 답은 손해배상을 받기는 힘들다가 되겠습니다. 그 이유가 법조문에는 손해배상을 요구할 수 있는 경우가 제삼자에게 임대한 경우라는 문구만 명시되어 있는, 있는데 주택을 매도한 경우는 그 어디에도 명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엄연히 위반은 맞지만 처벌할 근거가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문제점은 집주인이 법을 어겼다는 사실을 집주인이 아니라 위법을 주장하는 세입자가 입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세입자 입장에서는 무슨 이런 법이 있냐고 억울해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만약 입증 책임이 집주인에게 주어지면 엄청난 부작용이 생깁니다. 무고한 사람을 죄가 있다고 아무나 신고해놓고 나몰라라 하는 동안에 모함을 받은 사람은 자신의 죄를 벗기 위해서 생업도 포기하고 생활이 마비되고 말 겁니다.
근거 없는 말 한마디로 사람 바보 만드는 것이 가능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민법은 죄를 주장하는 쪽에서 입증할 책임을 부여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집주인이 피치 못할 사정으로 자신이 살, 살지 않고 집을 팔았다고 주장하면 사실상 세입자는 입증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진짜 집주인이 피치 못할 사정으로 집을 팔 수도 있는 것이니까요. 이번 임대차 삼 법에는 반드시 집주인이 아니더라도 집주인의 직계존비속이 실거주하면 세입자의 계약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세입자가 집주인에게 실거주자가 진짜 집주인 직계존비속이 맞는지 정보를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딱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세입자가 집주인에게 실거주자 정보를 요구해도 집주인이 반드시 그 요구에 응해야 한다는 법적 근거는 그 어디에도 없다는 것입니다. 즉 세입자가 요구를 해, 직접 집주인에게 요구를 해도 집주인이 응하지 않으면 현재로서는 실제 사는 사람이 집주인의 직계존비속이 맞는지 확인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사례를 보겠습니다. 세입자가 애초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던 집주인이 실거주하겠다는 이유로 전세계약을 만료했고 그 집은 다른 세입자를 들이지 않고 공실로 두고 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안 세입자가 위법이 아니냐며 문제를 삼고 있다. 자금 여력이 되는 집주인이 자신이 들어가지도 않고 그리고 제삼자에게 임대도 주지 않고 그냥 그 집을 비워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경우는 엄연히 제삼자에게 임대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법적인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정부에서도 집주인이 전입을 해서 언제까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일일이 규정하는 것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별도의 규정을 마련하기가 어렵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금의 여유가 있는 집주인이 아예 이것저것 걱정하지 않고 마음 편하게 이 년간 비워두겠다고 생각하면 세입자로서는 별다른 방법이 없이 집을 비워주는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집주인이 다른 사람에게 임대를 줘서 별도로 수익이, 수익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추후에도 손해배상 청구 대상이 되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가 하나 더 있죠. 이제부터는 규제지역 내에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경우에 액수 상관없이 무조건 육 개월 내에 전입할 의무가 있습니다. 현재 규제지역 내에서 대출 없이 집을 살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현실을 감안했을 때 매매거래의 상당수가 이 규정에 해당된다는 뜻인데, 일단 매매 계약 전에 세입자가 계약 연장을 요구하면 입주가 불가능해집니다. 만약 만료 이전에 계약을 했다고 해도 주택담보대출을 받고 육 개월 이내에 입주해야 되는데 등기까지 완료하려면 잔금까지 마무리되어야 되고, 잔금을 마무리하려면 대출이 필요한데 만기 육 개월 이전에 대출을 받으면 입주가 또 불가능해집니다. 결국 상황이 앞뒤가 안 맞죠.
그래서 현 상황에서는 대출 없이 오로지 자력으로 집을 사서 입주하든지 아니면 임대차 삼 법 이전의 관행대로 매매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한 현재 집주인이 직접 살고 있는 집을 거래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결국 집주인이 살고 있거나 계약갱신 청구권마저도 만료되는 집과 일반적인 전세를 낀 집의 가격 차이는 점점 벌어질 확률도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현 상황에서는 구체적인 대안 없이는 결국 집주인도 세입자도 고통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 상황에서 대응 방법은 매우 제한적이지만 그래도 문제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그에 대한 대비도 할 수 있다는 생각에서 오늘의 영상을 마련을 해봤습니다. 최근에 끊임없이 임대차 삼 법 관련된 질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부디 많은, 많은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실질적인 도움이 되신다면 아낌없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